스가랴서 강해 오늘은 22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 5장 3절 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것은 온 지면에 퍼져나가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누구나 그것에 따라 이 편에 있는 대로 끊어질 것이요, 맹세하는 자는 누구나 그것에 따라 저편에 있는 대로 끊어질 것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내가 그것을 내놓으리니 그것이 도둑의 집과 내 이름으로 거짓되이 맹세한 집으로 들어가리라. 또 그것이 그의 집 가운데 남아 있을 것이며 거기에 있는 목재와 석재들과 더불어 그 집을 소멸시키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전국에서 해외에서 CJTN TV 또한 CPJ TV 방송을 구독해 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스가랴 5장의 말씀을 선포하는 데 있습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학자들과 목사들이 있지만은 가장 낮고 부족한 저를 아버지의 나팔로 지금 사용해 주셨다는데 오직 영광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스가랴서를 전하기에 앞서 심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드리고 합니다. 성령께서 힘주시고 힘주시지 아니하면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1년 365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책상에 앉아 말씀을 보고 읽고 하면서 메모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 입을 통해 무슨 말씀을 전하시려는지 준비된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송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녹화 들어가기 전 마이크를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카메라 앞에 앉아서 녹화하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이 녹화실은 교회도 아니고 어느 사무실도 아닙니다. 조그만한 저희 서재실입니다. 기도실입니다.
누가 한두 사람 오면은 앉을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비좁은 곳이지만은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녹화를 합니다. 그런데 녹화가 들어가기 전 마이크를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카메라 앞에 앉아서 녹화하게 되는데, 분명한 것은 기도가 충만했을 때와 기도가 부족했을 때의 결과는 확연히 차이가 난다는 것을 느낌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청자 여러분, 신앙인은요, 하나님과의 기도의 교제가 많아질수록 은혜가 또 풍성해집니다. 뜨거워집니다. 방송에도 힘이 납니다. 오늘 스카랴서 5장 강해는 22번째 해가 됩니다. 자, 스가랴서 5장 1절로 4절은 스가랴의 여섯 번째 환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남아있는 죄인들, 여기서 죄인들이란 도둑질하는 자들, 맹세하는 자들을 도말하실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게 두루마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두루마리. 하지만 스가랴 5장 3절을 보면 축복의 말씀이 아닌 저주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두루마리가 날아갑니다. 지금 날아가는데 저주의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의 주제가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심판이며 부재로는 도둑질하는 자와 거짓 맹세한 자들의 멸망을 말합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때는 살아남을 백성이 없다고 했어요. 이와 같은 설교를 우리 한국교회가 강단에서 가르쳐야 하고, 성도들은 이와 같은 설교를 듣고 마지막을 대비하기 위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두 무릎을 꿇고 눈물이 둘둘 떨어지도록 아파하고 그동안에 잘못 배운 걸 회개하고, 그렇게 자신이 만들어져야 돼. 하나님 앞에요. 땀이 쏟아지는 기도, 콧물 눈물이 쏟아지는 이 기도.
예수를 믿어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자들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복만 받으라고 외칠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 강단들은 거의 지금 그런 수준인데, 우리 목사님들이 마지막 때 두 증인과 같은 그런 가슴을 가지고 때가 가깝다고 하는 설교, 영원한 복음을 지금 외쳐야 되는 시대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외쳐야 합니다. 뭐 귀가 없어서 들으라겠습니까? 세상을 멸망의 날이 도래하고 있는데 이것은 가르치지 않고 무조건 복만 받으라고 한다고 하면 결국 그 성도들은 어디로 갈까요? 우리 목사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크게 복받고 잘 살라고 했는데, 그런데 축복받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큰 환난이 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쩌면 좋을까? 믿음이 없으면 자기 자신도 지키지를 못할 이 환난의 날이 올 것인데 말이죠. 닥쳐올 환난에 대해서 아무것도 준비하지를 못했다라고 하면, 배우지 못했다면 이거 큰일 아닙니까? 큰 잘못 아닙니까? 응? 계시록 8장 13절에 내가 보고 들으니 하늘 한가운데로 날아가는 한 천사가 큰 음성으로 말하기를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있으리라, 화 있으리라, 화 있으리라. 이는 세 천사가 이제 불려고 하는 다른 나팔 소리들 때문이라고 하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화가 있으리라고 했는데 화가 있으리라 세 번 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화가 있으리라는 거예요. 있으리라. 영원한 복음 3대 화를 선포하는 것은 화, 화, 화인데 이것은 저주를 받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닥쳐올 화를 받지 말고 속히 예배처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복음입니다. 그런데 각 방송에서 목사들에게 돈 받고 들려주는 영상설교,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목회자들의 설교, 하나같이 뭐예요? 복만 추구하고 있습니다.
축복받으라는 성경 구절, 잘 된다는 성경 구절들만 골라서 뽑아가지고 그렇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축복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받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너나 할 것 없이 축복받을 짓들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 신앙인의 성격은 강도 같은데, 그 신앙인의 성격은 시기, 질투, 원망, 미움, 혈기가 가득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성격인데, 그런 자들이 축복받을 수 있는가? 아무리 받으라게 다 못 받지요. 그릇이 안 됐는데, 근본이 변화되지 않았는데 말이죠. 변화가 돼야 되잖아요, 근본이. 근데 이런 자들을 놓고 배꼽 잡는 설교나 하고, 이런 자들을 놓고 복 받으라고 잘 되라고 영원히 잘 되라고 범사에 잘 되라고 이렇게 설교만 하고 있으니, 이것은 마치 풍각쟁이가 한바탕 노래하고 약 팔고 엿 팔고 하듯이 관객들을 혼란케 해서 돈 뜯어내는 장사꾼 목회자가 많단 말이죠. 성도들이 이러한 목회자 밑에 있다 보니까 성경의 계시록을 아는가? 주님 다시 오신다고 하는 재림을 아는가? 많은 교인들이 종말복음을 몰라요, 몰라요. 마지막 때의 진리를 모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주님 맞이할 준비가 안 됐잖아요, 지금. 어쩌라고, 어쩌라고. 응? 성경을 읽어보았는가? 신구약 성경을 다 읽어보았는가? 종말에 대해서 설교를 들어보았는가? 영등포에서 어떤 집사로부터 전화가 왔는데, 저의 CJTN TV 방송을 듣고 있다면서, 그 집사는 영등포에 있는 큰 교회 집사인데 40년 동안 교회를 다니지만은 한 번도 계시록 설교도 예수님 재림에 관한 설교도 들어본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방송을 어쩌다가 듣는 가운데에 많은 것을 깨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방송 영상을 보고 국내는 물론 외국에서도 전화가 옵니다. 청자 여러분, 주의 종이 소경이면 교인들도 모두가 다 소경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사야 42장 18절 22절까지 제가 쭉 좀 길지만 읽어드릴게요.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여러분, 귀머거리가 어떻게 들어요? 잘 들으세요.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보라. 소경들인데 보라 그랬어요. 너희가 볼 수 있으리라. 내 종 외에 누가 눈 멀었으며, 여기서는 내 종 외에 누가 눈 멀었느냐 하는 것은 주의 종들이 마지막 때 영의 눈이 열었어요. 다 눈이 멀고 귀가 멀었습니다. 누가 나의 보낸 내 사자처럼 귀먹었느냐? 누가 완전한 자처럼 눈 멀었으며 누가 주의 종처럼 눈 멀었겠느냐? 네가 많은 것을 보면서도 주시하지 않으며, 많은 걸 보면서도 주시하지 않았다는 말이죠. 귀를 열어놓고서도 듣지 않는도다. 귀는 있는데 안 들어요. 주께서는 그의 의로우심으로 인하여 매우 기뻐하시나니 그는 율법을 높이시며 그것을 존귀하게 하시리로다. 그러나 이 백성이 도둑질을 당하고 탈취를 당하며 그들 모두가 굴 속에 잡히게 되어 그들이 감옥에 갇히는도다. 그들이 포로가 되었어도 구해줄 자가 없고 탈취물을 되었으나 돌려주라 하고 말한 자도 없도다 그랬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애청자 여러분, 지금 말씀을 보신 대로 하나님의 종이 소경이면 그 소경된 종을 따르는 신자들은 모두 죽는 거죠. 모두가 소경이요. 모두가 귀머거리입니다. 주의 종들이 타락하고 신자들이 타락하게 된 것은 소경이 전한 비진리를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한 듣지 못하는 것도 귀머거리에 진리를 먹었기 때문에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말하지 못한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여, 마지막 때 남은 자들이 지키는 것이 바로 뭐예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이집트에서 나온 자들이, 바빌론에서 나온 자들이, 마지막에 살아남는 자들이 지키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이었습니다. 우리가 성막을 통하여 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나와가지고 초막을 짓고 살았는데 초막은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난 것입니다. 천막을 짓기 전에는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불은 엘리야를 생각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 불의 종이라고 했죠. 불의 종.
모세는 물의 종이다. 물. 그렇다면 요한계시록 11장에서 두 증인이 구름기둥, 불기둥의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 무엇을 말씀하고 있나요? 마지막에는 이 두 사람이 등장하여 믿음으로 준비된 자들을 광야 예비처 밀실인 바로 초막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광야에는 구름기둥, 불기둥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초막을 짓기 전에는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초막을 다 완성했을 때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지막 때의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지금은 우리의 몸이 초막과 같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육체가 바로 초막과 같은 거예요. 그러나 이 장막집이 무너지면 영원한 하나님 왕국 저 처소가 준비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초막절은 누가 지키나요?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이 지켰습니다. 세상에서 나온 사람들이 지키게 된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지요. 그들은 이집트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초막절을 지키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죠. 그러나 이집트는 뭐죠? 이 세상을 가리킵니다. 세상에서 나온 백성들은 유월절이 있고 광야에 나와서 초막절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 이집트를 떠나기 전에, 세상을 떠나기 전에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던 자들은 광야에 나와가지고 돼요. 초막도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바빌론에서 돌아온 이 사람들만이 초막절기를 지켰습니다. 느헤미야 8장을 보면 이들이 바빌론에 있었을 때는 초막절이 없었어요. 바빌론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바빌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켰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 큰 음녀 바빌론이 세계를 움직입니다. 전 세계를 움직여요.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그 큰 음녀 바빌론에서 내 백성은 나오라는 겁니다. 그 큰 음녀 바빌론에서 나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준비하신 초막에 있게 된다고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초막을 아무 곳에서나 짓는 게 아닙니다. 명심할 것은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에 초막을 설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집트에 그대로 앉아 있으면서 그곳에 초막을 설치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세상에서 나와야 돼요. 세상 걸 끊고 나와야 돼요.
분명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예비하신 곳에서만 장막을 만들어야 합니다. 장막을 짓되 사람의 생각과 인본주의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는 사람들이 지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뜻대로 믿고 있다는 얘기죠. 진짜 믿음인가 자기 뜻을 믿고 있는 사람들, 그게 문제죠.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롯에게 그냥 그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는 소알성이 없습니다. 망할 소돔성이나 고모라에는 소알성이 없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탈출하여 나올 때 소알성이 있었어요. 두 정탐꾼을 보내셔서 소돔성 밖으로 나가라고 일러 주었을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니 소알성인 예비처가 있었던 거죠. 소알성으로 갔더니 하나님의 초막으로 덮어주신 거예요. 초막으로. 소돔성 안에서 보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돔성 안에서 천막을 친 게 아닙니다. 소돔성 안에서 두 천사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곳에서 나왔을 때에 소알성에 피할 천막을 예비해 놓으시고 그 천막으로 덮으신 거예요. 노아가 바닷가에서 배를 만들었나요? 바닷가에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잖아요. 산 아래에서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온 세상의 홍수로 인해 물이 창일해졌을 때에 배가 산꼭대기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떠서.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아무 교회에서나 구원받는 게 은혜시대에나 하는 이야기입니다. 은혜시대에 앞으로 사람의 수, 짐승의 수, 이 666 표가 나오게 되면 이것을 이마에나 손에 받지 못한 자는 일제히 매매를 못하게 되는 거, 사고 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짐승표를 받지 않는 자들은 전부 사로잡혀가요. 그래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다 잡아 죽입니다. 그러한 판국에 아무데나 하나님이 천막을 치게 하셨을까요? 그래서 그러한 날이 오기 전에 바빌론에서 나오라는 겁니다. 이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으로 예비처로 가라는 말씀이죠. 그러한 날이 앞으로 올 것을 예언하셨어요.
거듭 말씀드립니다. 천막을 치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바빌론에서 나와서 돌아온 백성들이 초막을 치는 거죠. 그러나 바빌론에 그대로 있는 자들은 초막이 없습니다. 이들은 초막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초막을 안 쳐도 돼요. 안 만들어도 돼요. 구원을 받을 자라면 순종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자기 마음대로 고집을 부리는 자들은 절대로 구원이 없습니다. 큰 성 바빌론이 다시 반드시 무너지는 날이 오고야 말 것인데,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음녀 바빌론에서 속히 나오라는 것이 분명코 도래됩니다. 그래서 큰 성 음녀 바빌론에서 속히 나오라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바빌론에 그대로 있는 자들은 초막절을 지키지 않아도 돼요. 오직 이날을 기념하고 지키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난 자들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씀해 줍니다. 레위기 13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에서 난 자가 지킨다고 했어요. 이스라엘이 누구인가요? 로마서 9장에서 이스라엘이 다 이스라엘이냐, 아브라함에서 난 자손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이삭의 씨로 난 자라야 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스라엘에서 난 자들은 다 계시록 7장에 보면 이스라엘에서 난 자들은 이스라엘의 각 12지파, 12지파 가운데 12,000씩을 뽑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이긴 자라는 뜻인데 14만 4천 반열에 들어간 그런 사람이 마지막에는 이스라엘인데, 그 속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요, 다 각 나라 족속 방언 가운데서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는 거죠. 이 사람들이 모두 뭘 입었을까요? 검정 옷을 입는 게 아니라 모두가 흰 옷을 입었다 그랬어요. 이들은 바로 큰 환난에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바로 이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장막을 쳐주셨어요. 초막절은 세상 끝이 나는 그런 때에 지키는 것인데, 대환난에서 나온 사람들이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다음으로 어떤 사람들이 초막절을 지키느냐? 스카랴서 14장 2절에 넘어가 보면, 내가 모든 민족들을 모아 예루살렘을 대적하여 싸우게 하리라. 성읍은 함락되고 집들은 강탈당하며 여자들이 욕을 당하고 성읍의 절반이 사로잡혀 갈 것이나 백성의 나머지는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 이 백성의, 여기서 백성의 나머지, 즉 여기서 살아남은 자들이 초막절을 지키게 된다, 그런 얘기죠. 그렇다면 여기서 남은 백성들은 누구인가? 그리고 마지막에 남은 백성들은 누구인가요? 예수님께서 일곱 대접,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일곱 호리병으로 환난을 쏟을 때에 거기서 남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인가? 그때에는 예비처에 들어간 사람들 외에는 남은 자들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마지막 종말에는 잘 살고 복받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내가 살아남느냐가 문제입니다. 7년 대환란에 접어들면서 전 3년 반 때에 하나님께서 두 증인을 보내셔서 두 증인을 통해서 측량줄은 말씀인데 말씀으로 측량을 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 합격한 자는 예비처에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예비처에 가지 못할 자들은 666 짐승표를 받고 이방인들에게 짓밟힘을, 처절하게 짓밟힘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짐승의 밥이 된다고 했으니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난 자들이 있는데 이들은 초막절을 지킨 자들이에요. 믿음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들을 가리켜서 이스라엘이라 그래요. 그랬는데 이들이 이걸 지킨 거예요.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에서 마지막으로 난 자들은 누구인가? 계시록 7장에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12,000명씩 뽑아낸 자들이 바로 14만 4천 명입니다. 14만 4천 명의 반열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장으로 표시를 받은 자들인데 인을 받아요. 이들이 후 3년 반 동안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에 천막을 쳐놓으신 겁니다. 그러므로 음녀의 장막에는 하나님의 장막이 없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인으로 표를 받지 못한 자들은 모두가 짐승에게 넘어가고 말 것을 가리켜요. 그들에게 넘어가면 한 사람도 살아남을 자가 없습니다. 그때는 천국문이 닫힌 후기 때문에 우리는 천막에, 이 하나님의 천막이 무엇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아주 이유불문하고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명령을 내리셨다면 즉시 순종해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실 때는 반드시 목회자를 통해서 내리십니다. 설교를 통해서도 내리십니다. 성경을 통해서도 내리십니다.
그때 즉시 순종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복을 명하십니다. 명하여 주세요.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내린다고 했어요. 화가 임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날아가는 두루마리는 저주의 글인데 저주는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복을 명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내게 저주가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해서는 안 될 짓들을 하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하고 축복이 아닌 저주가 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날아가는 두루마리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의 글이 쓰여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 또 같이 또 만남을 갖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